보면 자기도 모르게 머리가 나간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저는 골프를 방법을 배우기 전에 이유하고 원인을 배워야 된다는 거죠. 그것은 공이 왜 내가 머리가 나가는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못 찾는다는 거죠. 근데 이유하고 원인을 알면은 굉장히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원인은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. 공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이 처음에 눈에 확보한 거리가, 그러니까 신체 조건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거죠. 그 눈은 굉장히 빠르다는 겁니다. 공을 이 거리가 확보를 했으니까 백 스윙 시에 몸이 오른쪽으로 가겠죠. 갈 때는 이걸 버팅기려고 그 거리 확보하려고 자꾸만 머리가 떨어집니다. 또 떨어지니까 목을 잡고 있겠죠. 그러니까 어깨가 막혀버리죠.